해. 이런 애들.
시계.
야, 시계, 타임, 타임, 야. 아니, 어떻게 하는 건데, 줘, 빨리 줘.
야!
그냥 니 휴대폰으로 해야지.
어떻게 하는 건데? 내 방송.
그냥, 아니, 그냥 카메라로 할까요?
몇 분이야? 몇 분이야?
8분, 8분.
춘다.
아, 지금 7분 30초, 30 지났.
이거 어떻게 하노? 이거 어떻게 하지?
생각 8분 아니, 아, 당연히
7분, 7분, 7분 남았어, 7분. 어우. 10대 10대 썼네.
와, 싫어하네.
야, 방금 그 롯데 연장 갔었지.
진짜? 왜?
홈런 같은데 방금 밀어내기 몰래서 옆 끝내는 거.
소맥이 당했나? 그래서 누구야?
박시영, 이런 병신 장훈 홈런. 근데 롯데 진짜 타격이 어마무시하게 해.
원래 사이가 존나 무섭긴 하다 근데.
6대 0으로 지고 있는데도 그때 LG랑 할 때는 10대 0으로 지는데도 아직도 14대 2로 지고 14대 9까지
14대 2에서 7점 냈다 이거?
까베, 까베.
왔다 갔다. 그냥 뭐 하나?
잠깐만.
어, 맞다.
아, 확실히 어지러워. 와, 누구?
잘하는데?
누구?
점프 다
아니, 승현이 잘하네. 근데 나는 아쉬운 게 저런 거는
아니야, 아까 미래를 못 맞고
아니, 내가 진짜 못 말린다, 저거.
나도 맨날 나? 맨날 느낌이
근데 많이 뺏기긴 해.
누구?
상구.
왜?
아, 존나 손을 대번에 계속 3점 땡기고.
끌려 보이네.
잡담하지 말고 개인들 그거 보면서 공부하라고. 공 어떻게 돌리고.
근데 그게 아니라 오늘 최종 너무한 꼬라지 보니까 여전히 다 줬어.
아직 못 뛴 게 됩니다.
와.
그거 하나 잘 잡았어 기록을.
아, 근데 오늘 한번 얘기했다 이거. 뼈 더 붙었다.
<laughs> 니한테?
뭐?
이거 뼈 덜 붙었대 여기.
올해 안에 다 났는데.
요즘 큰 걸음 안 한다는데.
오, 굿패스!
어우.
오, 오, 오.
에이!
뭐야, 뭐야, 하자.
아, 멀쩡해, 멀쩡해. 강진이 형 멀쩡해.
일나라, 일나라. 그런 거 가지고, 씨. 그래가지고 아프다, 그러나.
와, 진짜 강정호 입이 형 뭐라 해주시면 안 됩니까?
아니다, 방송을
<laughs> 원래 그렇.
까매, 까매.
31. 4분 남았습니다.
잘 안 된다.
어.
맞나? 맞으면 안 된다, 진짜.
굿.
그렇지, 좀 하네. 아무것도 많네. 드러나면 이제 내한테 욕 한 바가지 먹으면 정신 한
와. 아, 이대한 대단하다. 방금 뭔 패스고?
차릴 것 같은데.
아.
근데 존나 대구 대표뽕 걔 맨날 저 유니폼 입고 댕기네.
<laughs> 저게 그렇게 편하다면 편하죠.
어?
근데 저거 안 빠나?
<laughs> 어이!
오, 좋다.
여러 개가 있지 진짜. 맨날 보면 뭐 이놈의 대구 씨발. 조현찬이랑 잘했겠다 조현찬.
아, 근데 유니폼도 적응이 필요하다.
아, 유니폼도 적응이 필요하네.
아, 나 KCC 유니폼 이거 입고 한번 하고 싶은데.
스타트.
이 유니폼 이거 있다, 이거?
어이!
집에 있다.
굿데이!
대구 땡기 씨발.
어.
왜?
볼, 볼, 볼.
상호가 20살이가? 그냥 그런 건 안 통한다.
에이.
어이, 그 똥구멍 물이네.
나도 신경 안 쓰긴 함. 뭐라고 하지?
아, 하지 마. 존나 더럽네, 그 새끼.
그렇지만.
2분 남았습니다.
아, 찍고 있는데 방해하지 마요.
싸가지고, 존나, 사람 폰세나.
아니, 이거 다 보고 있는
뭐,
이거 방해하고 이러지 마. 아, 이거 따로 하나 찍어줄게.
이 뭐 성시경이가 존나 뭐 성시경 마냥 먹을 텐데 마냥 존나 이 카메라 감독이 뭐.
아, 먹을 텐데, 갑자기.
왜 뭐.
생고기 더 땡긴다.
먹을 텐데.
<laughs> 예원 빌라테에서.
아이고, 내가 말한 게 이런 거지. 얘도. 진짜 하는 거라고는 아이고.
1분 15초 남았습니다. 다 왔다, 다 왔다. 블랙 다 왔다.
근데 오늘 뭐 그리 잘하지도 않더만 레이
뭐?
어.
네?
어.
뭐? 할 만큼 했지 뭐.
원래 할 줄 아는 게 있어서 그런 게 있어.
아니 어 하고 레이업 안 넣었어.
응.
그거 딱 제가 본 광성은 이제, 아, 하면서 놓치는 거.
아니, 내 이거 어려운 거 어떡하라.
원래 데시벨로
그러면 데시벨로 니가 평정을 해라.
오늘 데시벨로 뭐 했나 뭐 했는데?
야, 이렇게 보이지만 1경기 10몇 득점 이상 했지.
그거 세고 있는 거부터 좀 짜쳐요.
너 좀 짜치야지, 씨발.
짜증. 아, 2경기만 뭐 안 했나?
지금 내 수준이 지금 이런데.
저 힘들어서 두 쿼터만 뛴다 해.
지랄, 내 이 쿼터 뛰고 나가자마자 개 씨발, 내 없으니까 개탄나.
아니, 케냐가 좀 많이 뛰던가.
아니, 몸이 안 되는데 어떡하라고. 좋겠다. 5, 4, 3, 2.
<laughs>
어이, 잘한다.
뭐 했어요?